홈워터파크 삼 종 무더운 여름 집에서 시원하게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키즈목마 어린이 풀장 분수매트 물놀이 야자수 분수 홈워터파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아 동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크기는 백육십 센티미터이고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답니다. 피브이씨 재질을 사용하여 안전하게 만들어졌어요. 삼 세 이상부터 사용이 가능하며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또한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한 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으로 집에서 물놀이를 즐기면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빠른 배송으로도 유명하답니다. 이번 여름 이 제품으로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키즈 분수놀이 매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블루 계열의 혼합 색상으로 유아 동용으로 사용하기에 안전한 제품이에요. 외경지름은 백칠십 센티미터이며 최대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. 이 매트는 물을 받아서 사용하며 호스를 연결하면 물줄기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물이 매트 가운데 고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 넘쳐나오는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물놀이를 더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만족도가 높아요. 하루 만에 물때 때문에 미끌거리는 점이 있지만 몇 년 동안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키즈 분수놀이 매트로 아이들과 즐거운 여름을 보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는 필수. 모체 전동 물총 워터건은 뜨거운 날씨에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이에요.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전동 기능으로 멀리 물을 쏠 수 있어요. 또한 물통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어서 청소와 보관이 편리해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눈에도 즐거운 상품이에요. 물싸움을 좋아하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. 이번 여름 모체 전동 물총 워터건으로 상쾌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